생명 연습 김승옥 지음.
저 학생 아나?
나는 한 교수님이 눈짓으로 가리키는 곳을 돌아보았다. 아, 인사는 없지만 무슨 과인지는 알고 있죠. 다방문을 이제 막 열고 들어선 학생에게 여전히 시선을 주며 나는 대답했다. 감색 대학 교복을 입고 있는 그는 어울리지 않게 등산모를 쓰고 있다. 나와 같은 대학 졸업반인데 이름은 모르지만 그의 용모라면 대학 안에서도 알려져 있다.
설마 나병 환자는 아니지?
한 교수님은 몸을 탁자 저편에서 내 앞으로 꺾어 기울이며 무슨 못할 소리라도 해서 미안하다는 듯이 웃으셨다. <laughs> 아니요. 고개를 바로 돌리며 나도 웃으며 대답했다. 교수님께서는 어린애다운 데가 있다. 50이 넘은 분이 그렇다면 장점이다.
내가 잘못 봤나? 어째 눈썹이 전혀 없는 것 같아.
밀어버렸지요. 면도로 싹 밀어버렸어요. 눈썹뿐만 아니라 머리털도 시원스럽게요.
아니, 왜?
교수님은 바야흐로 눈이 휘둥그레진다. 그러다가 쑥스러운 질문이었다는 듯이 또 하얀 이를 가지런히 내보이며 웃으시는 것이다.
긋기?
스스로 대답해버렸다는 듯이 교수님은 아까 자세로 돌아갔다. 뒤가 개운치 않으신 모양이었다. 그러다가 역시 그런 표정을 하고 있는 나를 보시더니 싱긋 웃음을 보내주시는 것이었다. 나는 다시 마음이 환해지는 듯했다. 요즘 학생들 간의 유행이랍니다. 우습죠? 나의 이런 물음에 그러나 교수님은 고개를 가로젓고 계셨다. 미소는 여전히 띠셨으나.